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대단원 마무리 이백오십삼 페이지 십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x에서 x로 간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일단 그래프를 그리면 나중에 편해요. 얘가 x에서 얘가 x로 간다. 일, 이, 삼, 사, 오가 일, 이, 삼, 사, 오로 간다는 거 알고 있고요. 자, 일단 얘는 쉽죠? 일에서 사로 간다는 거죠. 다음에 얘는 삼에서 오로 간다는 거 할만합니다. 자, 다음 얘. 어, 얘 역함수는 반대로 쓰면 되잖아요. f의 오일 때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오일 때 이가 된다. 자, 다음에 요거. 이거 합성함수죠. 자, f의 f 품속으로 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에프사가 사라고. 그러면 여기에서 가만히 봤을 때 얘하고 얘하고를 잠깐 보세요. 아, 결국에 사가 되는데 f가 일일 때, 그럼 f가 얘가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f의 사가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f의 사는 일로 갑니다. 그럼 지금 안 가고 안 맞은 게 누구냐? 이가 삼으로 가야 되겠네요. 이가 삼으로 가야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자, 일 대 일 대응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풀어봅시다. f의 얘는 f 품속으로 이가 들어가고요. 더하기 f의 f 품속으로 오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에프이는, 에프이는 삼이죠. 그럼 얘는 에프삼과 똑같고 더하기 f, 에프오는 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와 똑같습니다. 그럼 에프삼은 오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오고 더하기 에프이는 삼이네요. 삼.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답은 팔입니다. 자, 다음에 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 보시면 지금 네, 요 f의 역함, 합성함수, g의 역함수의 삼십이 되겠죠? 자, 다음에 더하기 얘는 네, f의 역함수에 괄호 열고 지 삼십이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부터 해결을 해봐야 되는데요. 결국에 얘는 얘가 얘가 되든지 얘가 얘가 되면 되는데요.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조건으로 한번 해볼게요. x가 이십오가 되는지. 그러면 여기에 x 플러스 이십오가 삼십이 돼야 되는데요. 빼기 하면 x는 빼기 하니까 오가 되죠. 어, 그러면은 이십오보다 크다가 성립하지 않네요. 얘는 아닙니다. 자, 그럼 두 번째, x가 이십오보다 작을 때, 그러면 이엑스가 곧 삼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x는 십오. 어, 여기서 맞네요. 그래서 x는 십오.
얘가 십오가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요거는 여기다가 일단 정리를 해 놓을게요. 얘가 십오라는 것까지 표시를 해 놓고 더하기 옆에 있는 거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가 삼십입니다. G가 삼십이면 X가 삼십보다 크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거에 해당하겠죠. 자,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이십오 거기다가 삼십, 삼십 플러스 이십오라고 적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오십오가 되나요? 잠깐만요. 지 삼십, 지 삼십은 지 삼십이니까 이십보다 크니까 삼십은 오십오 맞죠? 자, 그래서 얘는 오십오입니다. F의 역함수가 오십오가 되겠네요. 자, 그럼 다음 단계 풀어봅니다. 자, 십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오 곱하기 오 더하기 이십이죠. 오, 오, 이십오, 일, 오, 오, 칠십오에다가 더하기 이십을 하면 됩니다. 칠십오 더하기 이십은 여기까지는 구십오가 되겠고요. 자, 다음에 이 옆에 있는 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함수입니다. 그러면은 오엑스 플러스 이십이 오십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빼기 이십을 하고 오엑스는 삼십오, x는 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더하기 칠을 하면 최종 답 백이가 나옵니다. 백이가 답입니다. 자, 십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지를 좀 바꿔서 한번 풀어볼게요. 십삼 번 문제. 자, 십삼 번 문제 보시면 실수 전체의 집합, 자, 요거일 때 역함수, 역함수 이거에, 이거를 구하시오. 자, 이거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데요. 조금 축소를 하고. 네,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인데요. 보시면 얘가 지금 한 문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치환을 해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치환하냐? 음, t로 치환을 할까요? t로? 누구를? 삼 엑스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합니다. 자, 그러면 어, x는 어떻게 되는지 넘겨볼게요. 얘를 넘기고 그러면 삼 엑스는 티 마이너스 일, 그럼 x는 삼분의 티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t로 치환을 하고 x 대신에 얘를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어, 얘를 가지고 와서요. f t는 육 곱하기 삼분의 티 마이너스 일, x 대신에 넣는 거죠. 마이너스 오. 자, 그러면 이로 분배 법칙 해줍니다. 이 티 이로 분배 붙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칠이죠? 그래서 에프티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에프티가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는 결국에 네, 그렇죠. 음. y는 얘가 x자리에 x가 들어가니까 y는 뭐 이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네. 근데 음, 여기에서 역함수를 한번 해볼까요? 얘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원래 있는 f 함수잖아요. 그죠? 근데 얘의 역함수래요. 그럼 역함수는 뭐예요? x는 쭉 올라갑니다. f의 역함수 x는 자, 얘는 일단은 y는 음, y 대신 x 쓰면 되겠죠. 미안해요. 자, x는 이와이 마이너스 칠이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y 값을 구해주면 더하기로 넘깁니다. 그럼 이와이는 x 더하기 칠이고요. 그럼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칠이 되겠죠. 네, 얘가 곧 우리가 여기에서 역함수를 거쳤기 때문에 f 함수에서 f의 역함수가 됐기 때문에 결국에 x, y 자리를 바꾼 거예요. 그죠? 그래서 쭉 풀었던 얘가 곧 f의 역함수 얘가 됩니다. 그럼 a 값은 얼마예요? a는 이분의 일. 그럼 b 값은 얼마예요? b는 이분의 칠. 둘이 더하래요. 네, 얘는 이분의 팔이죠. 이분의 팔은 곧 사가 정답입니다. 자, 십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문제. 자, 십사 번 문제 보시면, 음, 네, 얘는 결국에 얘가 얘를 지나고 역함수랑 같대요. 그럼 역함수도 얘를 지나겠네요. 연립방정식으로 a, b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여기에다가 일과 이를 넣어볼까요? 네, 일을 넣어보면 얘는 일 더하기 이니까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는 얘 이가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삼이 육이라는 첫 번째 식을 하나 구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식은 얘를 역함수를 하겠습니다. 얘는 f 함수였고요. 에프엑스 함수였고요. 얘를 역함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의 역함수 x는 부호랑 자리랑 바뀌잖아요. 그럼 x는 그대로 있고 a가 내려가는데 부호가 마이너스 a가 되고요. 자, 이가 올라가는데 부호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죠. b는 그대로 써주고요. 자, 여기에다가도 똑같이 일과 일과 이를 대입합니다. 자, 그러면 이는 일 마이너스 a분의, 자, 얘는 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되겠고요. 여기다가 얘를 곱할게요. 상수니까. 네, 곱할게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고요. 얘를 넘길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자, 두 번째 식입니다. 얘네들을 연립해서 풉시다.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 둘이 더해버릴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a가 남겠고요. 더하면 이가 남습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a가 마이너스 이일 때 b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마이너스 이니까 넘어가면 더하기 이가 돼서 b는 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함수를 구했어요. 에프엑스 위에다가 집어넣어 줍니다. a 자리에다가 b 자리에다가. 그러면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자, a와 b를 음, 대입한 식을 얻을 수 있겠죠. 여기다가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답이에요. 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기 때문에 일분의 안 써도 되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 더하기 팔은 십이 되겠죠. 십이 이 식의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